그리고리 라스푸틴 천팔백육십구에서 천구백십육. 제정 러시아 말기의 수도사이자 심령술사로서 황제 니콜라이 이 세의 신임을 얻어 큰 영향력을 행사했다. 서부 시베리아의 관문인 튜멘주 토볼스크 근교의 포크로브스코의 출신이다. 에핌 라스푸틴과 안나 파르슈코바 부부 사이에서 구남매 중 다섯째로 태어났으나 앞서 태어난 형제들이 모두 일찍 죽었으므로 실제로는 장남이나 마찬가지였다. 프라스코비아 두브로비나와 결혼해서 드미트리, 마리아, 바르바라 등의 자녀를 낳았다. 상트페테르부르크 출현과 영향력 확대. 라스푸틴은 천팔백육십구 년 일월 이십일일에 태어났다. 아버지 에핌은 소농이었으나 역참 관리자를 겸해서 비교적 유복한 환경에서 성장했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마을에 학교가 없었기 때문에 교육을 받지는 못했다. 천팔백팔십칠 년에 프라스코비아와 결혼을 한 라스푸틴은 천팔백구십이 년 순례여행을 떠나 스베르들롭스크의 베르호투르의 수도원에서 여러 달을 보냈다. 그곳에서 미하일 폴리카르포프의 영향을 받아 술과 육식을 중단하고 수도 생활을 시작했다. 고향으로 돌아왔다가 천팔백구십삼 년에 다시 집을 나서 성지와 수도원을 돌아다니며 수도 생활을 계속하였다. 이 과정에서 그는 점차 치유와 예언 능력을 지니고 있다는 명성을 얻게 되었다. 천구백사 년 라스푸틴은 구호 활동과 병자들에 대한 치유 능력으로 높은 명성을 지니고 있던 크론시타트의 사제 이오안과 함께 교회 설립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제정 러시아의 수도인 상트페테르부르크에 방문했다. 그곳에서 그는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주교인 테오판의 초청을 받아 그의 사제관에 머무르게 되었다. 라스푸틴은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독특한 시각으로 성서를 해석하고 종교의 열성적인 모습을 보였는데 그 때문에 종교적 신비주의에 관심을 가지고 있던 상류계층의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았다. 그는 러시아 황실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던 페트르 니콜라예비치 대공의 아내인 밀리카를 만나 그녀의 신임을 받게 되었다. 밀리카 대공비는 러시아 황제 니콜라이 이 세와 황후 알렉산드라 표도로브나에게도 라스푸틴을 소개했다. 천구백육 년 니콜라이 이 세는 수상인 스톨리핀의 딸이 폭탄 테러로 부상을 입자 라스푸틴에게 그녀의 치료를 요청했다. 그리고 천구백칠 년에는 라스푸틴에게 황태자인 알렉세이 니콜라예비치의 치료도 맡겼다. 혈우병을 지니고 태어난 황태자는 당시 심각한 쇼크 증상을 보이고 있었으나 라스푸틴이 기도요법을 행한 다음 날부터 상태가 호전되었다. 이 일로 라스푸틴은 니콜라이 이 세와 알렉산드라 황후에게 절대적인 신임을 얻게 되었고 궁중의 귀부인들과 그들의 자녀들도 라스푸틴의 열렬한 신도가 되었다.
라스푸틴에 대한 반발 여론의 확산. 그러나 당시 러시아는 절대 왕정과 봉건적 지배체제에 반대하는 정치운동이 고조되어가는 상태였다. 특히 천구백오 년 니콜라이 이 세에게 탄원을 하기 위해 궁으로 행진하던 군중에게 근위군이 총격을 가하면서 발생한 이른바 피의 일요일 사건 이후 반정부 운동은 더욱 활발해졌다. 결국 자유주의자들의 요구에 따라 천구백육 년 제국의회인 두마가 구성되었으나 두 차례나 강제 해산되면서 정치적 불안정은 더욱 커졌다. 이런 상황에서 황제와 황후의 두터운 신임을 얻은 라스푸틴은 왕정에 반대하는 세력에게 주된 비판의 표적이 되었다. 귀족들도 황제 부부에게 절대적인 신임을 받는 라스푸틴을 시기해서 점차 그를 비판하고 나섰고 정교회의 사제들과 고위 성직자들도 라스푸틴이 잘못된 교의를 퍼뜨린다며 그를 비난했다. 또한 라스푸틴은 여성 신도들과 음란한 행위를 벌이고 알렉산드라 황후와 부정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소문도 퍼졌는데 알렉산드라 황후가 독일의 헤센 왕가 출신이었기 때문에 러시아와 독일의 관계가 악화될수록 그러한 소문은 더욱 확산되었다. 그러나 라스푸틴은 오히려 육체적 욕망을 죄악시하는 흘리스트 교파의 영향을 크게 받았던 것으로 여겨진다. 흘리스트는 그리스도의 신도들이라는 뜻으로 채찍을 뜻하는 러시아어 흘리스트와 유사해서 평신파라고도 불린다. 이 교파는 십칠 세기 이후 러시아에서 프로테스탄트의 영향을 받아 나타난 이른바 영적 기독교의 한 종파로 분류된다. 신비주의, 절대적 평화주의, 무정부주의의 경향이 강한 영적 기독교 종파들은 사제의 권위와 성인 숭배 등을 부정하고 성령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강조해서 러시아 정교회가 이단으로 배격했다. 실제로 라스푸틴은 천구백칠 년 토볼스크에서 열린 교회 재판에서 흘리스트 교파를 따르며 잘못된 교의를 확산시키며 여성 신도들과 훈욕을 한다고 비난을 받았다. 그리고 천구백십이 년에도 흘리스트 교파의 의식에 참가했다고 비난을 받기도 했다. 하지만 라스푸틴이 실제 흘리스트 교파와 어떤 관계를 지니고 있었는지는 확인되지 않는다. 이처럼 니콜라이 이 세와 두마의 갈등이 라스푸틴에 대한 비난으로 표출되면서 두마의 의장인 미하일 로지안코와 수상인 블라디미르 코콥초프는 니콜라이 이 세에게 라스푸틴을 추방하라고 요구했다. 하지만 니콜라이 이 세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자 천구백십삼 년 두마는 라스푸틴에 대한 직접 조사에 나섰다. 그러자 니콜라이 이 세는 조사 중단을 명령하고 블라디미르 코콥초프를 해임했다.
라스푸틴에 대한 암살 시도도 끊이지 않고 나타났는데 천구백십사 년 고향인 포크로브스코에 머무르고 있던 라스푸틴은 히오냐 구세바라는 사람에게 복부를 칼로 찔리는 습격을 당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니콜라이 이 세는 의사를 보내 라스푸틴을 치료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의 발발과 라스푸틴 암살. 라스푸틴은 러시아 혁명의 원인을 제공한 인물로 거론되지만 오히려 그는 평화주의에 기초해 범슬라브주의나 독일과의 전쟁에 반대했다. 그래서 제일 차 발칸 전쟁의 결과로 얻은 영토의 배분을 놓고 세르비아와 불가리아가 대립할 때 러시아가 개입하는 것에 반대했다. 또한 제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직전에도 전쟁이 일어나면 러시아의 군주제가 유지될 수 없을 것이라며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전쟁을 피해야 한다고 니콜라이 이 세에게 권유했다. 라스푸틴의 이러한 태도는 그가 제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뒤 독일의 스파이라는 비난을 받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자 러시아의 정치적 혼란은 더욱 커졌다. 그리고 독일의 적다는 여론이 확산되면서 라스푸틴과 알렉산드라 황후 사이의 부정한 관계에 대한 소문이 신문에까지 보도되기에 이르렀다. 니콜라이 이 세는 그러한 논의를 금지시키고 전황이 불리해지자 천구백십오 년 팔월 직접 전쟁을 지휘하기 위해 전선으로 나섰다. 때문에 러시아의 내정은 알렉산드라 황후와 라스푸틴이 주도하게 되었고 두마와의 갈등은 더욱 커졌다. 천구백십육 년 라스푸틴의 지지자인 보리스 스트루메르가 수상의 자리에 오르자 파벨 밀류코프는 두마에서 알렉산드라 황후와 라스푸틴, 스트루메르를 탄핵하고 나섰다. 그리고 독일이 평화교섭 추진 의사를 밝혀왔을 때에도 두마는 이를 거부하고 오히려 병력의 증파를 결의하였다. 이처럼 두마와의 갈등이 커지면서 알렉산드라 황후와 라스푸틴에 대한 비난 여론이 확산되자 황실의 귀족들 가운데에서도 라스푸틴이 황실의 명예를 손상시킨다며 그를 암살하려는 움직임이 시작되었다. 니콜라이 이 세의 조카인 이리나 공주의 남편 유수포프 공작은 니콜라이 이 세의 사촌 동생인 드미트리 대공과 함께 라스푸틴 암살 계획을 세우고 블라디미르 푸리시케비치 등의 동조자를 규합하였다. 그리고 천구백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 라스푸틴을 자신의 저택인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모이카 궁으로 초대한 뒤에 그를 살해하였다. 황실의 주요 인물들이 범인이었으므로 라스푸틴 암살에 대한 조사와 처벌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유수포프 공작은 자신의 영지로 추방되었고 드미트리 대공은 전선으로 파견되는 형태로 처벌을 받았을 뿐이었다. 때문에 라스푸틴 암살 사건의 자세한 경위는 확인되고 않는다.
유수포프 공작 등은 암살 사실을 숨기기 위해 라스푸틴의 시신을 모이카 강에 던져 유기했다. 하지만 살해된 지 이틀 만에 그의 시신이 발견되었고 일월 삼일에 황제 부부가 참석한 가운데 장례식이 치러졌다. 라스푸틴이 죽은 뒤에 니콜라이 이세와 두마의 대립은 더욱 심각해졌고 결국 두 달 뒤에 혁명이 일어나면서 로마노프 왕가의 제정 러시아는 붕괴했다. 새로 성립된 임시정부는 라스푸틴의 암살에 관한 조사를 중지하고 암살범에 대한 사면을 결정했다. 한편 라스푸틴의 암살에는 영국 정부가 관여되어 있다는 이야기도 있다. 전쟁에 반대한 라스푸틴 때문에 러시아가 전선을 이탈할 것을 우려한 영국 정부가 정보요원을 보내 라스푸틴의 암살을 도왔다는 것이다. 라스푸틴은 제정 러시아의 멸망을 가져온 인물로 거론된다. 그리고 괴이한 용모와 능력을 지닌 괴생으로 묘사되어 영화나 소설 등에도 자주 등장한다. 하지만 라스푸틴과 관련된 이야기들은 상당 부분 구체제와 그에 대한 반감 때문에 과장되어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어서 사실로 단정하기 어렵다. 딸인 마리아가 미국으로 이주한 뒤에 아버지에 관한 기록들을 책으로 출간했지만 그 기록들도 확실한 사실로 단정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은 것으로 여겨지고 있다.